안녕하세요. 밍밍입니다. 오늘은 굽기장인 마스터 쿤 프로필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마스터 쿤 모션 먼저 보고 갈까요? 오, 멋있네요. 저는 오천 다이아로 구매합니다. 아, 이거 스킨 변경해야 되죠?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총종님과 함께 했는데요. 마스터 쿤 조합 보면 호랑이, 독수리, 성기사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하네요. 우선 필요 없는 것들은 정리해주고 호랑이랑 독수리 한번 뽑아볼게요. 어, 독수리 나왔네요. 우선 행운석을 모아보겠습니다. 아, 호랑이가 언제 나올까요? 어, 나왔다. 오, 호랑이 두 개. 이쯤 됐으면 성기사 한번 뽑아볼까요? 오, 바로 나왔네요. 이렇게 쿤 한 마리 만들었습니다. 또 열심히 모아서 만들어 볼게요. 독수리랑 성기사가 필요하네요. 오, 독수리. 성기사만 나오면 되는데. 아, 안 나오네요. 참아야 한다. 아, 육십이. 오, 성기사. 가자.
이번 프로필작은 무엇이든 인디 프로필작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참아볼까요?
내가 된다고 생각하냐?
아, 호랑이? 아, 아쉽네요. 열심히 또 호랑이랑 독수리를 뽑아보겠습니다. 어, 인디가 나왔네요. 인디 또 나왔네요. 어, 찾았다. 다시 한번. 아, 아쉽게 안 떴네요. 인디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오, 드디어 인, 인디 전설 떴어요. 한 마리 했고. 인디가 반복적으로 발굴해야 돼서 빠르게 넘길게요. 두 마리 됐고. 세 마리. 한 마리만 더 하면 되네요. 네, 드디어 네 마리 다 발굴 완료했습니다. 무엇이든 인디 프로필작 조건은 전설보물 네 개 가지고 게임을 종료하면 됩니다. 이거를 그때 반바 마찬가지로 삼십 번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쿤 마무리 해볼까요?
쿤이 지금 분노 조절 구십이 떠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지금 여러 마리 만들었습니다. 언제까지 참아야 될까요? 제발! 와우. 팔십구 실화입니까? 아니, 지금 육십오란데 저 어떡하죠? 쿤 실패작입니까? 어디 계속 들어갑니까? 쿤 게이지가 차야 돼서 배속으로 돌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참아보자. 이번엔 뜨겠죠? 제발! 에? 진짜로? 이렇게 안 뜬다고요? 어떡해요? 내 분노가 차오르는데? 내 분노는 이미 구십인데? 진짜 한 명도 안 나온다고요? 망했네. 다시 한번 갑니다. 이번엔 뜨겠죠? 진짜 여기서 안 뜨는 건 말이 안 돼. 한, 한 마리도 안 나온다고? 와, 어떡해. 여러분은 지금 굽기장인 마스터 쿤 프로필작 실패작을 보고 계시네요. 자, 포기해야 되나 봐요. 어떻게 지금 쿤이 몇 마리인데 구십이 하나도 안 나와? 자, 이제 진짜 찐 마지막으로 갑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참아보자. 제발 뜨겠죠? 오! 오, 하나! 오, 둘! 뭐야? 갑자기? 갑자기 이렇게 뜬다고? 갑자기 이렇게 세 개 뜬다고? 와, 와, 진짜. 와, 살았다. <laughs> 갑자기 이렇게 뜬다고? 손에, 손에 막 땀이 나네요. 아, 다행이다. 끝나기 전에 성공했습니다. 마스터쿤 프로필작 조건은 분노 조절 구십 이상 삼십 마리. 이거는 삼십 마리만 만들면 된대요. 저는 그 중에 지금 세 마리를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까지 정말 손에 땀이 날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우리가 남는 게 없다.